안녕하세요. 하늘에서 내려온 고양이 하양이에요. 여러분, 간혹 하나님을 믿고 열심히 교회를 다니며 신앙을 하다 보면 교회 다니지 않는 주변 사람들에게 이런 질문을 받을 때가 있잖아요. 성경의 주된 내용이 뭐야? 성경은 그냥 사람이 쓴 책 아니야? 그런데 이렇게 성경에 관한 상식을 묻는 질문에 당황해서 제대로 된 답변을 해주지 못한 채 횡설수설한다면 신앙인으로서 너무 민망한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성경에 관한 기초 상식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함께 가시죠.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세계 베스트셀러 일 위 성경. 성경은 지금까지 약 이천오백여 개의 다양한 언어로 번역되어 총 육십억 부 이상이 판매된 스테디셀러입니다. 비율로 따져보자면 약 구십칠 퍼센트의 인구가 성경을 자기 나라 언어로 접할 수 있다는 거죠. 지구상에서 이렇게 많은 언어로 수백 년간 꾸준하게 팔린 책은 성경이 유일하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러한 성경이 과연 어떤 책인지 기초적인 상식을 함께 알아볼게요. 먼저 성경은 거룩한 경전이라는 뜻의 기독교 경서로 여러 문서들이 하나로 묶여진 전집 형태이기 때문에 성경 전서라고도 불립니다. 영어로는 바이블이라고 불리는데 이집트의 파피루스와 같은 어원에서 파생된 단어로 직역하면 둘 다 서적, 책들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기준으로 구약과 신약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구약은 예수님의 초림 때 있어질 일들을 기록한 옛 약속이며 신약은 다시 오시는 예수님의 재림을 새롭게 약속한 내용입니다. 따라서 성경의 정확한 영어 명칭은 책들이란 뜻의 바이블보다는 계약, 유언, 언약의 의미인 Testament가 더 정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구약은 삼십구 권, 신약은 스물일곱 권으로 성경 총 육십육 권 속에는 이스라엘의 크고 작은 역사적 사건과 이를 통해 전하시는 하나님의 교훈과 책망의 말씀, 또 예수님이 오실 것에 관한 예언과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성경의 저자이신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음성으로, 때로는 환상으로 성령의 체험을 통해 약 사십여 명의 왕, 제사장, 학자, 시인, 선지자, 어부, 의사 등등 다양한 신분의 사람들을 통해 성경을 기록해 주셨습니다. 구약 성경이 히브리어로 쓰여진 점에 반해 신약 성경은 그리스어로 기록되었는데 이는 당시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다른 지역에 복음을 전파하면서 생긴 언어 차이를 해소하기 위해 헬레니즘 시대의 공용어였던 그리스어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한편 유대교 경전인 구약 성경의 명칭은 타나크인데요. 율법서를 뜻하는 토라와 예언서를 뜻하는 네비임, 성문서를 뜻하는 케투빔의 앞글자를 따서 타나크라고 불러왔으며 유대교 경전이 구약 성경뿐인 이유는 구원자를 예수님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아직도 메시아가 나타나 자신들의 나라를 회복해주기를 기다리는 입장입니다. 천지창조를 다룬 창세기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종살이 후 탈출하는 출애굽의 역사, 가나안 정복 후 국가를 세우는 과정의 전쟁 역사와 이스라엘이 분열을 겪으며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메시아를 약속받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구약의 약속대로 나타나신 예수님의 가르침과 행적, 십자가 못 박히심과 부활 승천하신 내용을 담은 신약 성경은 예수님과 동거동락하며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과 문도들에 의해 기록되었으며 예수님 사후에 자신들이 직접 보고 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곳곳에 전파하였는데요. 지하 동굴과 바위 틈, 산중에서 박해를 받으며 죽음을 무릅쓰고 복음 전파에 힘썼고 이로 인해 열두 사도 중 열한 명의 사도들이 순교하였습니다. 마지막 남은 제자였던 사도 요한은 로마 도미티아누스 황제에 의해 밧모섬으로 추방되어 유배된 가운데 나타나신 예수님께 말씀을 받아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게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셨으며 인간이 죄로 인해 타락한 것과 죄로 물든 인간을 예수님을 통해 구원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육천 년이라는 길고 긴 세월을 지닌 성경 역사와 복음 전파의 힘은 이스라엘의 지배국가였던 그리스와 로마의 종교를 바꾸었고 영국과 미국의 기반을 세웠으며 각국 문화와 관습, 예술, 음악, 법률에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상으로 성경에 관한 기초적인 상식을 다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앞으로도 다양한 신앙 주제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담긴 성경을 제대로 알고 그 뜻을 올바르게 깨달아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신앙으로 함께 천국 소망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